와, 근데 머리가 진짜 어떻게 이거. 오케이. 아, 으씨, 바퀴벌레. 와, 미친. 와, 잠깐만. 아.
아, 짜증나. 아무튼 오늘은 월드타워 가가지고 월드타워 핥아 먹을 겁니다. 지하부터 아주 그냥 구석구석. 미쳤다, 분위기. 분위기 미쳤다.
선생님, 바쁘지 않으면 사진 한 두 장만 눌러줄 수 있어요? 어디 찾으세요?
네?
어디 찾으신 거예요?
아, 아니요. 구경하고 있었어요.
네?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 나 혹시 사진 좀 우리 식구 없어. 그래 내가 기기 좀 몇 개, 두 장만 눌러줄 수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사진 찍어드려요.
두세 장만.
네. <laughs> 뭘 찍어드려야 돼요? 그냥 그 하신 거 찍으면 되는 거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싸, 셀카 남겼다. <laughs> 개꿀. 이곳은 지하 5층. 와, 여기도 조용하네요. 10시 30분부터. 아, 누가 쓰레기 버리고 갔어. 아, 뭐야 이거. 향은 다 빠져나가고 없는 것 같아. 자, 이제 지하 4층입니다. 오, 여기부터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주차장이? 기분 탓인가? 아니, 이거 타고 지하 주차장 돌면 재밌을 것 같은데. 와, 향 되게 좋다. 와, 지하 4층부터는 크기가 장난 아니게 커지네. 기분 탓이 아니었어요. 실제로 큰 거였어. 와, 벌써 피곤해. 와, 진짜 끝이 없어. 대박. 2014년에 설치된 실외기다. 어? 찾았다. 저 담배꽁초 아님? 아니, 이거 담배꽁초 아니냐고요. 맞네, 담배꽁초. 하나, 둘, 셋. 세 개나 있어. 담배꽁초 있을 줄 알았어. 무조건 있다니까요, 담배꽁초. 어떻게 저렇게 실외기 뒤에다 짱 박으면 생각을 하지? 어, 여기도 있다, 담배꽁초. 아, 이거 담배꽁초 맞네, 여기 좋으니까. 아, 진짜 너무 넓다. 응? 쇼핑. 여기까지 쇼핑카트가 있어? 여기는 왜 이렇게 페인트 칠을 하다가 말았을까요? 여기는 왜 이렇게 낙서가 되어 있지? 아직 개방 안 한 뭔가 그런 미개방 구역인가? 담배꽁초 진짜 많다. 와, 진짜 개 많아. 담배꽁초. 어서 요소. 오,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살아있는 건가?
깜짝이야. 아니, 장난감이야. 뭐지 이건? 키높이가 한 12cm는 돼 보이거든요. 신으면 저주 걸릴 것 같아. 장 이만큼 되거든요. 와, 주차장 끝이 없어. 와, 한 바퀴 다 돌았다. 이제 올라가 볼까요? 드디어 이제 지하 4층 끝내고 지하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하, 지하 3층 주차다. 아, 와, 힘들어. 아, 일단 지하 주차장이 진짜 덥거든요. 직원 식당 이런 것도 좀, 제가 직원 아닌데 먹으면 좀 그렇겠죠? 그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그냥 먹는 사람도 있긴 하던데 허락 안 받고 먹긴 좀 그렇습니다. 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카레 팔던데 단호박 카레 먹어보고 싶다. 카레는 근데 진짜 완벽한 음식입니다. 근데 진짜 저는 카레 한 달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요. 빨리 지상 올라가가지고 밥 먹고 싶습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저도 지금 평일에 와가지고 찍는다고 이러고 있지만은 다른 사람들 이제 진짜 여유로워서 오는 사람들이잖아요. 부럽다. 보면 막 포르쉐 막 끌고 와가지고 쇼핑하는데 부럽다. 나도 평일에 이런 쇼핑 같은 거 하는 삶을 살고 싶다. 침대 이거 좋아 보인다. 와, 진짜 딱 봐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진짜 집에 가져가고 싶다. 아니, 야간미아분한테 이렇게 경고했잖아요. 근데 배수구 막힘. 진짜 막힘 배수구. 야간 미아분이 나머지를 제대로 처리 안 하고 가셨나 봐요. 하하, 아쉽구만 아쉬워. 뭔가 했더니 쥐도시였네. 와, 미쳤다. 벤틀리 3대. 심지어 맨 왼쪽은 브라부스 튜닝이야. 아, 저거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근데 저 3대 다 약간 주인 한 명일 것 같은 기분 뭐죠? 미화 창고네. 3층도 이제 다 돈 것 같습니다. 아, 2층 가야지. 지하 2층부터는 음식 파는 데 아닌가. 아, 진짜 너무 힘듭니다. 대박. 소주는 역시 빨둔 거 아시죠? 아, 2층 롯데마트가 있고 밖으로 주차장이 있거든요. 이 주차장도 구경 한번 싹 핥아보고 가야죠. 오, 롤스로이스 전용 주차 구역인가 본데요? 와, 씨, 멋있다, 롤스로이스. 아, 롤스로이스 보라 색깔 조커 차 같다. 지금 차가 방금 빠져나가, 오, 나가자마자 진짜 파란불 되네? 아, 신기하다. 차 빠지면 진짜 파란불 바뀌네요. 아, 잠깐, 내가 여기는 그냥 빨간불이구나. 내가 서 있는다고 파란불이 빨간불이 되는 게 아니군요. 어? 아, 바닥 폭신폭신해. 신기하다, 여기.
네, 한 명이.
아, 죽겠다.
저 마파두부 덮밥이랑요. 네. 소주 주문 되나요?
아, 배불러.
좋은데요? 너무 좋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와, 이거 이불 되게 좋은데? 와, 이거 진심 사야 돼, 이거. 진짜 이건 사야 됩니다, 이거. 집 갈 때 사가야겠다. 아쿠아리움 너무 비싸. 아쿠아리움이 제가 딱 한 번 가봤거든요. 안 좋은 게 뭐냐면 볼 게 너무 많아. 막 짜잘하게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괜히 막 안 보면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러니까 막 하나하나 다 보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차라리 아쿠아리움 갈 바에 여기 식당 가겠다. 와, 솔직히 진짜 아쿠아리움보다 여기가 훨씬 낫다. 와, 대박. 러쉬 매장이다. 저 살면서 러쉬 매장 한 번도 들어가 본 적 없어요. 혹시 동영상 촬영해도 돼요?
촬영하셔도 상관없는데 직원들
아, 네. 네. 아, 돌아왔다. 후식은 먹어야죠. 저 소프트 아이스 밀크 하나 주세요. 네, 테이크아웃이요. 진짜 맛있다. 미친, 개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와, 빠삐코 3배로 농축해서 먹는 맛. 사람 한 명 구경하는데 직원들 한 5명씩 달라붙어가지고 명품의 힘이 대단하긴 하구나. 근데 지금 1층 끝났으니까 2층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다 맞고 현재 지금 2만 보 좀 넘게 걸었거든요. 또 올라갑니다. 여기도 또 명품밖에 없어? 건너편 건물로 가는 길인데 넘어가는 거는 여기 다 돌고 가야겠죠? 베르사체 올라갑니다. 5층으로 갑니다. 아, 5층까지 왔다. 사람들 보통 쇼핑 어떻게 해요, 근데? 그냥 난 테무에서 살래. 그냥 테무에서 쇼핑할래. 자, 왼쪽부터. 미친 의자다. 와, 뽑기도 7,000원이야. 아, 저기는 나중에 넘어가야죠.
한 시간만 자고 싶다. 너무 피곤해. 6층으로. 아, 진심으로 눕고 싶다. 일단 이제 쇼핑 근육 단련 중이거든요. 쇼핑 3시간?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 가만 안 놔둬. 대신 결제는 안 돼. 결제 없이 쇼핑 10시간 가능. 7층으로 가봅시다. 와, 미쳤다, 의자. 의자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의자 너무 맛있겠다. 아, 진심 개 피곤해 보여. 말도 안 되게 피곤해 보이는데? 끝났다. 내려가는 거야. 엘리베이터 타야겠다. 오. 지금 거의 자, 뭐 10시 왔다 치면은 11시, 12시, 7시간 만에 밖에 나왔거든요. 와, 진짜 죽겠다. 귀엽다, 잔디깎기. 오, 안 나오네? 나머지 또 다 보러 갑시다. 아, 시작.
처음이세요?
네.
가방 여기 놓으시고.
네.
자요? 바로 나가.
네, 아, 예, 괜찮습니다. 네. 와, 개 좋다. 안마의자 진짜 개 좋다. 한 시간 그냥 삭제해버렸어. 아, 피로가 싹 날아가는데요?
100원인데 구매하세요?
네. 봉투 들어가나요, 근데 이거?
큰 거 드릴게요.
아, 네. 큰일 났다. 근데 이거 안 사고 집에 가잖아요? 내 그 베개랑 이불 덮고 잤으면 잠 안 왔을 것 같아. 후회 겁나 했을 것 같아. 아, 미친, 안에서 쓰레기 냄새 나. 근데? 아, 10시까지 와야 돼. 아무튼 여기서부터 또 한 층씩 구석구석 아주 그냥 핥아가면서 올라가겠습니다. 10시 전까지 내려와야 돼가지고. 근데 여기는 그렇게 높지가 않은 것 같아. 1, 2, 3, 4, 5. 5개, 5층 그냥 아주 구석구석 핥아주겠어.
근데 이제 좀 정신이 혼미해져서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날 것 같아. 어디서 올라갔더라? 애플 스토어까지는 기억나는데. 유아휴게실? 들어가도 되는 데인가? 너무 오래 살아버렸다. 들어가기엔 제가 너무 오래 살아버렸어요. 오케이. 2층 뚫고 3층으로 올라갑니다. 또 뉴발란스 신발이 진짜 편하거든요. 저 한 뉴발란스 신발만 한 6번 산 것 같아요. 맥스 쿠션이 이거 진짜 명작입니다. 와, 여기는 의자가 또 대리석이야. 어? 사람들이 몰려있는데요? 저도 뭔지 몰라가지고 구경 왔거든요. 사람들 서 있길래. 뭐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뭐든 돼 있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기다릴 정도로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는. 대박이다, 아이패드. 너무 비싸다. 50 시리즈가 벌써 나왔어? 아, 옛날에 저 고딩 때만 해도 조던이 인기가 꽤 많아가지고 저런 거 구하기 힘들었는데 요즘 그냥 막 있네요. 특히 조던 6, 6이랑 3 이런 거 구하기 힘들었었는데. 바이킹 스워프 저기 진짜 언제 한번 꼭 가고 싶었는데 아직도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재밌겠다. 나 어렸을 때 이런 거 없었는데. 아, 진짜 발 터지겠다. 신기하게 도서관인데 소주를 파네. 4층 다 점령했고요. 이제 5층 올라왔습니다. 줄 타고 물 떨어지네. 어, 이거 맛있겠다, 여기도. 들어가도 되는 건가? 이런데? 또 바로 핥아줘야 되거든요. 구석구석 핥고 가야죠. 내가 걸어갈 수 있는 데는 다 갔다, 진짜 오늘. 여기서 한 칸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아, 진짜 다리 너무 아파, 이제. CGV 출구 바로 핥아. 오, 화물 엘리베이터도 있네. 미션 임파서블 재밌던데. 저는 진짜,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미션 임파서블. 한 3시간 동안 심장 마사지 하는데, 아, 진짜 쫄깃쫄깃해 죽는 줄 알았어요. 와, 바로 벽 따라 핥아버려. 이런 데 재밌거든요. 어? 뭐지? 아, 화장실. 화장실인가 보네. 오. 그럼 바람이랑 엉만티랑 목 간지럽히기. 아니, 4DX 그런 거 보면 너무 소름 돋던데. 아, 뜬금없이 뭐 엉덩이 만지고 그렇게 하니까. 하...
두 곡이 2,000원인데요? <clears throat> 개비쌈. 아, 다 핥았다. 바로 구석구석 핥으러 갑니다. 와, 근본은 다르긴 하네. 근본 마사지 의자라 그런지 좀 다르긴 하네. 좋은데? 내가 다 핥았나? 진짜 싹 다 핥았다. 구석구석 아주 그냥. 아, 다리가 너무 아파 이제. 아, 두 개 층 정도가 남았네요. 일단 바로 8층 콘서트홀부터 뚫어버리겠습니다. 와, 사람 봐. 와, 좋다. 오호, 궁금하다 콘서트홀.
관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화장실에서 노래 나오는 줄.
공연이 시작됩니다.
객석 입장 마감하겠습니다. 이동석 입장, 객석 입장 마감하겠습니다. 이동석 입장 제한되실 수 있습니다.
지나가면은 약간 그렇게 쳐다봐요. 아니 시간 다 됐는데 왜 지금 와가지고 약간 기웃기웃, 아니 늦게 왔으면서 왜 이제 막 민기적 민기적 걸어오냐는 듯한 표정? 난 관객도 아닌데. 이런 느낌이구나. 오호, 이야, 와, 이런 데도 다 있네. 분위기 좋다 여기. 와, 진짜 사람도 없고 딱 그 밑에 층에서 밥 먹고 콘서트 보고 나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손잡고 딱 걸으면 끝. 자, 저기서 한 걸음 한 걸음 손잡고 한 이쯤에서 이제 손 깍지 꼈죠. 그리고 이제 저쯤에서 이제 시동 살살 걸다가 저기 가는 순간 그냥 뽀뽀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뭐야, 거미줄 있을 것 같아. 여긴 좀 위험하다. 그럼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무서워.
아, 내려가자. KFC 먹고 싶어요. 배고파. 아, 진짜 배고파.
아, 근데 여기는 메뉴들이 일단 다 기본적으로 느좋이야, 느좋. 약간 진짜 여기는 카테고리만 정하면 돼. 다 맛있게 생겼어. 헐, 사람들이 찢었어.
아, 뭐야, 막혀있네. 아, 다 돌았다. 다 돌았습니다. 333 진짜 느낌 있다. 저기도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인 거 아니야. 진짜 다리 터질 것 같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 진짜 힘들다. 아, 진짜 힘들다.
아, 너무 무겁다. 오늘 아침 10시 와서 12시간 진짜 월드타워 구석구석 다 훑었거든요.